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오래전에 직접 체험했던 아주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그 주제는 바로 생각과 감정이 뇌와 뇌에서 이제 호르몬 관계죠. 행복 호르몬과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와서 몸에 영향을 미치는 놀라운 영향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여러 번 말씀드린 바가 있었지만 오래전에, 오래됐죠. 한 30년 전도 넘게 제 아버님이 살아계실 때 이 중풍으로 뇌출혈로 쓰러지셔가지고 반신불수가 되시고 말씀을 못 하셨어요. 근데 <clears throat> 별의별 방법으로 다 이제 치료를 해볼까 하는 생각을 하다가 <clears throat> 주변의 지인들이 중국 기공을 배우면 어떤 병이든 다 고칠 수 있다, 이런 말을 듣고 당시 중학교 교사였던 저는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근데 하여튼 친한 분들이 여러분이 와서 좀 배우라고 하도 그래서 할 수 없이 따라갔다가 얼굴만 비치고 올라 그랬는데 우리 학교 육성회장님이 거기에 그 선생인 거야. 그래서 올 수가 없어서 엄베덤베 거기에 앉아서 기공을 배웠는데 일주일 정도 배우고 나니까 정말로 기감이라는 걸 느껴지는데요. 이 세상을 바라보는 게 한 3분의 1은 더 많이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뭐냐면 좋은 땅, 명당자리 같은 데 가면 기감이 느껴져요. 손으로. 주로 손으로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그걸 기감이라고 합니다. 또 기가 센 사람을 만나면 또 기가 강하다는 것도 느껴지고 내 속에서 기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도 다 느껴져요. 외기와 내기가 다 느껴지는 거죠. 그러면 수행하는데 굉장히 편리합니다. 어딜 가면 명당자리구나. 소나무 밭에가 들어가면 기가 세구나. 이런 것도 알게 되고 또 많은 사람이 있을 때 기가 세고 특히 어린 중학생 정도 되는 학생들이 시험 볼 때 집중해가지고 있잖아요, 걔네들이. 그럴 때 그 분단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면 기가 진짜 엄청나게 강해요. 그런 걸 안다든지. 하여튼 수행에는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치유를 돕고자 저는 중국 기공을 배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치료를 했어요. 아버지 치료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얼마나 치료됐는지를 알아볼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엠알아이가 있나, 엠알아이로 맨날 찍어볼 수도 없고, 그렇잖아요. <laughs> 엑스레이로 맨날 찍어볼 수도 없고. 그래서 그러던 과정에 중학생 정도 되는 학생들 중에는 투시를 할 수 있는 사람이 한 절반 정도 되더라고요. 저는 특별하게 투시를 연 그런 신통이 있었어요. 저에게는. 그래서 이 조장이라 해가지고 분위기를 조성을 딱 해놓고 다 모든 걸 만들어 놓고 학생들한테 딱 이 유도를 하면 한 절반 정도는 볼 수 있는데, 그중 중요한 거는요, 보기만 해서 중요한 게 되는 게 아니고 어떤 것이 어떤 사람이 더 높은 경지인자 보는 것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천리안이라 해가지고 저 백악관에 있는 클린턴을 보는 방법도 있고, 또 지하 은폐물 투시라 해가지고 지하에 뭐가 묻혔는지를 보는 경우도 있고, 또 요시라 해가지고 저 멀리 있는 걸 볼 수도 있고, 또 미시라 해가지고 이걸 확대해가지고 전자현미경 보듯이 보는 <laughs> 방법도 있고, 또 내시라 해가지고 자기 내장을 보거나 뇌를 보거나 뭐 심장을 보거나 간을 보거나 폐를 보거나 대장을 보거나 이런 거 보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는 어떤 것이 제일 높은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 중에서 제일 높고 좀 그 보이는 학생들은 거의 90% 이상이 다 좀 공부 못하고 집안이 좀 가난하고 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멍청하다는 아이들이 더 잘 봐요. 공부 잘하고 똑똑하고 좌뇌가 발달한 애들은 전혀 못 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그 아이들이 보는 거는 환상처럼 꿈속처럼 보이는 거기 때문에 뭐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것 때문에 그거 가지고 걔네들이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도 없고 그렇더라고요. 그건 문제가 하나도 없었음을 말씀을 드리고요. 중요한 건 이제 저희 아버님이 치료가 어느 정도 돼 있느냐. 그리고 이제 거기서 알아낸 사실이 뭐냐. 몸에서 병이 있는 곳엔 반드시 시커먼 연기 같은 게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 연기의 발현지가 어디냐? 바로 뇌 속의 뇌하수체라는 것입니다. 우리 몸의 호르몬들이 여러 개가, 뭐 부신 호르몬도 있고 성 호르몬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갑상선 호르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총사령관이 요 안에 있는 뇌하수체예요. 거기서 우리 감정적으로 화를 낸다거나 남을 미워한다거나 아주 스트레스를 받거나 그러면 시커먼 연기 같은 게 올라와요. 결국은 그 어디 몸에 병이 시커먼 연기 같은 게 있다는 것은 그것이 가다가 인연 있는 곳에 와서 달라붙어서 그거 키워지면 그게 병이 되는 거더라, 이런 거를 깨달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흑암의 세력이란 말이 많이 나와요. 흑암, 시커먼 연기 같은 거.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오랫동안 그걸 하다 보니까 이제 터득을 했어요. 저도. 그래서 그 아이들한테, 그 열린 아이들한테 저분을 보고 사진을 갖다 주고 이분을 보고 쫙 스캔을 한번 해봐라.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어디에 시커먼 연기가 있느냐. 병이 있다고 그걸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시커먼 연기 있는 곳이 어디냐. 그럼 뭐 어깨라든지 뭐 어디 뇌, 저희 우리 아버님은 뇌에 문제가 생겼었잖아요. 뇌의 어느 부분에 어떻게 있습니다. 그러면 신선 일파조라는 방법, 이렇게 사람은 빛이 누구나 다 나가요. 이렇게.
근데 공력이 센 사람은 더 강하게 나갈 뿐이죠. 그걸로 팍 찍어가지고 이렇게 끄집어내요. 그걸 병기를, 그 시커먼 연기를 끄집어냅니다. 그러면서 치료가 되는 방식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제 치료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투시가 굉장히 필요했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얼마나 진보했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내가 어느 차크라가 어느 정도 발달이 됐느냐. 그런 거 보면 수행 경지가 어느 정도인지 금방 알 수 있어요. 절대 거짓말할 수 없습니다. 이것은. 어느 누구도 다 볼 수 있어요. 부처님도 모셔와서 딱 보면 볼 수 있고, 예수님도 볼 수 있고, 모든 성인들을 다 볼 수 있어요. 그게 명불허전입니다. 정말로 유명하시다는 사람들한테 존경받는 분들은 정말로 그래요. 좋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뇌 속에서 일어나는 그 화학작용, 이것이 바로 수행이구나 하는 걸 결론을 얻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감사한 마음으로 감사하면서 부처님을 극존중하면서 염불을 하면 이렇게 행복 호르몬이 많이 분비됨으로써 우리 몸도 치유가 되고 하던 일도 다 잘 되게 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나고 기분 좋고 그러면 하는 일들이 촤촤 막 잘 되잖아요. 그런 식으로 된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모든 성공학 책에 보면 다 감사하고 기분 좋을 때 일이 잘 풀린다는 말로 돼 있습니다. 그 말은 100% 맞는 말입니다. 이런 투시를 통해서 봐도 그렇더라는 것입니다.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